성령님에 관한 질문들, 성령님께 관한 질문이나 삼일의세 번째 위격이신 분의 사역에 대한 질문을 받지 않는 날은 거의 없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마음에 떠올랐을지도 모른다고 생각되는 질문에 답해드리려 합니다. 1. 교회가 휴거될 때 하나님은 이 세상으로부터 성령을 거두어 가시는 것입니까? 이 질문에 대답해 드림에 있어 우선 설명에 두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가 교회의 휴거에 대하여 말할 때 그것은 성령께서 이 지상에서 떠나가실 때를 가리킵니다. 성령이야말로 참으로 휴거의 능력으로 위대한 끌어올리는 능력입니다. 살아있어서 이 교회의 휴교에 참여하게 될 사람들은 성령과 함께 올라갑니다. 예수님께서 이 낡은 세계에서 떠나가셨을 때 그분은 감남산 위에 서서 혼자서 떠나가셨습니다. 그분 곁에 있던 사람들 그분이 떠나가시는 것이 보일 정도로 가까이 있었던 사람들은 예수님과 함께 떠나가지는 않았습니다. 그들은 거기에 서서 예수님이 떠나가시는 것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분이 떠나가실 때 그분은 혼자서 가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이 지상을 떠나 아버지 곁에 돌아가셨던 것과 동일하게 그것과 완전히 동일하게 성령께서 떠나가셨습니다. 날도 분명히 오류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성령께서 떠나가실 때 그분은 혼자서 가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분은 그리스도의 신부인 교회를 취하여 가십니다. 만일 당신이 그리스도의 몸 안으로 태어나 있고 거듭난 경험을 했으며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로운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고 있다면 만일 당신이 이 영광스럽고 승리로운 몸의 일부라면 당신은 그리스도의 신부의 일부입니다. 그러므로 이 지상에서 성령의 사역이 끝나고 그분이 떠나가시는 그 순간 성령은 당신과 모든 거듭난 신자들을 함께 데리고 가시는 것입니다. 실 그것이야말로 교회의 휴거입니다. 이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지식이 있는 사람은 성령이 지상에서 거두어진 휴거 후에 구원받는 일이 있을까요? 예수님 떠나가시기 전에 성령이 지상에 계시는 동안에 성령의 유대한 역사가 성취될 것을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죄에 대하여라 하면 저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며 의에 대하여라 하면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나를 다시 보지 못하며 심판에 대하여라 하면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음이니라 요한복음 1 6장 8절에서 11절 바꿔 말하면 성령께서는 죄를 깨닫게 하는 강력한 능력입니다 만일 당신이 지금까지 어떤 죄를 깨달은 적이 있다면 그것은 성령께서 당신으로 하여금 죄를 깨닫게 해주신 것입니다 죄를 깨닫게 하는 그 능력을 당신은 기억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 것을 깨닫지 못했을지도 모르지만 당신은 밤새도록 뒤척이며 잠을 이룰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것은 당신의 마음에 말씀하시는 성령이셨습니다. 자신은 죄인이며 거듭나야 할 필요가 있다고 당신이 처음 깨달았던 적을 기억합니까? 그것은 당신에게 계시해 주신 분은 죄를 깨닫게 해 주시는 성령님의 권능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성령이 지상에서 거두어 지면 인간은 더 이상 죄를 깨닫게 하는 성령의 능력을 알수 없게 됩니다. 3. 성령께서 떠나가신 후 지상에서 대활란 7년 동안 구원 받는 사람이 있습니까? 분명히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나의 답입니다. 이미 말씀드렸듯이 지상에 있는 사람들에게 죄를 깨닫게 하기 위해 죄를 인식하도록 하는 성령의 권능은 이미 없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지식을 통하여 구원 받는 것은 가, 가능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30분짜리 카세트 테이프에 많이 녹음해 왔습니다. 가능한 많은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그런 테이프에 녹음하려고 힘써왔습니다. 여러분은 나의 대답이 왜 그다지도 단순한가 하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것은 교회의 후회에도 내가 떠나가고 하나님의 자녀들이 모두 지상에서 끌려 올라간 후에도 하나님의 말씀은 여전히 나갈 것이며 전에 나의 설교를 들은 적이 없는 많은 사람들과 하나님의 말씀에는 전혀 관심이 없던 많은 사람들이 그때 길을 기울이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들은 기꺼이 길을 기울이게 될 것입니다. 내가 지금 말하는 이러한 것들은 그들이 이해할 수 있게 되는 날이 오려하고 있습니다. 죄를 깨닫게 하는 성령의 능력은 아무것도 없는 채로 그들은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받아들일 것 그리고 그들이 말씀을 받아들이고 예수 그리도를 받아들이는 것은 여러가지 사실들의 근거에서이고 어떤 죄를 깨닫는 것 때문도 아닙니다. 이 환란의 기간 중 수많은 사람들이 그런 식으로 구원 받게 될 것입니다. 4. 구약의 선지자들은 성령으로 충만되어 있었습니까? 다른 말로 표현해서 그 선지자들은 오순절 날 이전에 성령 세례를 받았습니까? 여러분은 전에 제가 이 질문을 다룬 적이 있으면 기억하고 계실지 모르겠습니다만 다시 한번 간략하게 이 주제를 다뤄보겠습니다. 아마 여러분은 제가 이렇게 말했던 것을 기억하게 될 것입니다. 구약의 성도들이 성령으로 충만해졌을 때 그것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행위였습니다. 성령은 구약의 모든 성도들에 대한 선물이라는 의미는 아니었습니다. 오늘날 성령으로 충만게 되는 것은 예수님이 자신의 교회나 담겨주시는 은사입니다. 모든 거듭난 신자들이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는 것이 예수님과 천부의 완전하신 뜻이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 완전하신 계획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며 그것은 하나님의 은사입니다. 하나님께서 교회에 주실 수 있었던 가장 위대한 은사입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구약의 선지자들 중 어떤 사람들이 성령으로 충만해졌을 때 그것은 하나님의 의해 그들에게 주어졌던 특권이었습니다. 오늘날 이 교회 시대에 하나님의 교회에 속한 누구든지 성령으로 충만게 되는 것은 선물이며 하나님 계획의 일부입니다. 예수님의 치유 역사는 하나님께로부터 직접 오는 것입니다. 아니면 예수님의 성령님을 통하여 치유 역사를 향하셨습니까 분명히 해 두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든지 큰 주인이시며 하늘에서도 땅에서도 모든 권세를 가지고 계십니다. 그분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며 만물이 그분으로부터 옵니다. 그분은 유대한 제공자이시며 불가능이 없으신 전능자입니다. 예수님이 이 지상에서 걸으셨을 때 자기의 능력으로 병든 몸을 치유하신 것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을 통하여 치유의 역사를 행하신 분은 성령님이셨습니다. 성령께서 한 가지 진리를 제 마음에 게시해 주셨던 나를 나는 결코 잊지 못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진리는 모든 것에 또 하나의 빛을 비춰주었기 때문입니다. 그계시에 대한 성경적 도대는 사도행정 10장 38절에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뒷받침될 수 없는 것이라면 나는 어떤 것도 거론하지 않고 싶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나세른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다 하셨으며 저가 두루 다니시며 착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자를 고치셨으니 여기에 삼일째 하나님의 세의 격이 모두 나타납니다.예수님에게 기름 부신 분은 하나님이지만 여러가지 기적을 행하고 치유를 행하시면 성령님이셨습니다.자 다시 예수님이 세례 받고 물에서 올라오셨을 때로 되돌아가 봅시다.기억하십시오.예수님은 전혀 하나님이 아닌 인간이셨습니다.그분은 육신으로 오셨습니다.참으로 그분은 육신으로 오신 하나님입니다.그렇지만 삼일째 하나님 하나님의 세이경 보도가 예수님이 세례 받으실 때 임재하시고 하나님은 들리는 음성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라. 그 음성과 같은 순간에 성령께서 비둘기형상으로 예수님이 임하시고 그분에게 섬김을 위한 권능을 갖추어 주셨습니다. 오늘날 치유하시는 분 성령님이시고 성령님의 권능에 의해서입니다. 그때와 동일하신 인격입니다. 성령은 성자 예수 그리스를 통하여 여러가지 기적을 행하시고 치유를 행하셨던 것과 동일한 방법으로 사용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예수님께 성령으로 기름 부으셨습니다. 오늘날도 여전히 치유를 행하시는 분은 성령님이십니다. 하나님은 하늘 보자에 앉아계시고 큰 주인이시며 모든 좋은 것을 주시는 분입니다. 또 그분의 우편에는 우리의 위대한 대제사장이시며 우리의 변호사이신 언제나 살아계셔서 여러분과 저를 위해 중보하시는 분이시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앉아 계십니다. 그렇지만 당신의 집에서도 당신의 삶에서도 혹은 성령께서 초청받으시는 어디에서든 예수님이 이 지상에 걸으셨던 때와 동일하게 지금도 동일한 방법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치유를 행하시는 분은 성령님이십니다. 6. 성령의 다양한 은사들은 초대 교회와 함께 끝났습니까? 오늘날도 성령의 은사를 받는 것은 가능합니까? 이 앞에 질문에 대해 나의 대답은 아니오입니다. 나중 질문에 대한 나의 대답은 예입니다. 성령의 다양한 은사들은 초대교회와 함께 끝나지 않았습니다. 오늘날 성령의 은사를 받는 것은 가능합니다. 조대교의 사람들을 통해서 나타났던 어떤 은사도 오늘날의 그리스인을 도 위한 것입니다. 고린도 전서 12장에서 은사는 여러 가지며 성령의 역사도 여러 가지 있음을 알수 있습니다. 또 어떤 은사를 누군가에게 주는 것은 하나님의 성령을 통하여 하시는 것이므로 사람들이 원하는 대로 주어지는 것은 아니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주시는 것입니다. 만일 누군가가 진정으로 성령의 은사를 한 가지 또는 그 이상 받았다면 한 가지 혹은 복수의 은사를 받은 그 사람을 그것으로 자랑하는 일은 결코 없을 것입니다. 그는 그것을 선전하는 것도 하지 않을 겁니다. 그것은 왜 그렇습니까라고 여러분이 묻는다면 그것은 간단합니다. 유괴 몸을 통하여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는 사람은 은사를 받은 그 사람이 아니고 성령이시며 그 사람은 그 사실을 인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할수 있는 것은 몸을 제공해 드리는 것. 그것, 그릇을 양도해 드리는 것뿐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어떤. 지혜도 어떤 지식도 어떤 진정한 능력도 제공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것들은 모두 자연적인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양도해드린 그릇뿐이며 그분은 흙으로 된 전을 자신의 성전으로 사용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께 쓰임받기 위해 자신을 굴복하여 주님께 완전히 헌신한 사람은 하나님이 자기에게 특별한 은사를 주셨다는 사실을 인식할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는 그것을 자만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인의 은혜 가운데 가장 위대한 은혜 중 하나의 겸손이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에게는 영